또 견고케 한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신앙에 견고해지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교제입니다. 이 서로 연결되었을 때 든든한 거예요. 미국에 가면 세콰이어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백 미터 이상 자라거든요. 여러분 실험을 해보면 물을, 물을 끌어올리면 백 미터를 끌어올릴 수가 있을까요? 펌프로 백 미터 이상 끌어올릴 수가 있을까요? 이 백 미터, 원래 자연적으로는 백 미터 이상 끌어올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세콰이어 나무는 높이가 백 미터가 넘어요. 그 진짜 신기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모세 혈관을 통해 가지고 그걸 쫙 올려서 백 미터가 넘은, 높은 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수명이 이천 년이 넘습니다. 가장 오래된 게 이천칠백 년이거든요. 나무 하나가 이따만 하잖아요. 이, 이 둘레가 이따만 합니다. 몇 명이 둘러서서 이렇게 돼서 높이도 어마어마하거든요. 밑에서 보면 뭐 이거는 뭐 감당이 안 돼요. 그런데 뿌리가, 세콰이어 나무 뿌리가 이제 그렇게 높은 만큼 뿌리가 밑으로 들어가요. 땅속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세콰이어 나무는 옆으로 자라요. 옆으로. 그러면 태풍이 불거나 바람이 불면 넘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세콰이어 나무는 안 넘어져요. 왜 안 넘어지는지 아세요? 뿌리가 옆으로 자라면서 옆에 있는 세콰이어 나무 뿌리하고 엮여. 그래서 세콰이어 나무 숲을 조사를 해봤더니 산에 있는 모든 세콰이어 나무 뿌리가 다 연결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 바람이 불고 여러 가지 사건이 있어도 이것은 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높이 자랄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레드우즈라는 굉장히 큰 호수가 있어서 거기서 안개가 그렇게 많이 올라온대요. 그래서 안개가 올라와서 온 지면을 적셨다 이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여기 동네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 잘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교제를 하잖아요. 아주 그 친밀하게 교제가 되잖아요. 그 이런 교제 말고요. 뭐 이렇게 육신적인 교제 말고 신앙적인 교제가 돼가지고 마음이 탁 연결되잖아요. 그럼 신기하게도 거기다가 안개를 뿌려주는 것처럼 말씀이 아주 쫙 뿌려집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 신앙이 쫙 자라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있거든요. 근데 그때 휘어질 수는 있어도 부러지진 않아요, 신앙이. 근데 교제에 없잖아요? 교제에 잘 못 붙잖아요? 그러면요, 어느 순간엔가 없어져 있어요. 이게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견고한 신앙을 가지려면 이게 붙어 있어야 돼요. 특별히 어떤 일이 있을 때 참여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빌립보서 잠깐 보시죠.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십사 절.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clears throat> 너희가 한두 번 나, 아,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여기 보시면 참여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오는데 거기 옛날 성경 보면 일 이렇게 써 있고 그 밑에 뭐라고 하면 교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교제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누군가 주는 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같이 참여하는 게, 이게 같이 이런 식으로 교제하는 게 이게 힘이 됩니다. 또 견고한 신앙을 갖는데 가장 이 필요한 게 순종의 태도거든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견고한 신앙을 가지려면 순종 안 하면 신앙이 좋아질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 보셔요. 순종할 때 번성했고 불순종할 때 망했거든요. 전도 집회 때마다 그걸 보잖아요. 그런데 사람이요, 시간 지나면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자기 꾀로 뭐가 번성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해요. 솔로몬이 그랬죠. 그러나 결국 불순종하니까 솔로몬 말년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몰라요. 나라는 분열되려고 그러지, 항상 긴장 속에 있지, 자기 대적이 정적이 바깥으로 나가서 늘 노리고 있지, 그리고 처첩이 많아서 자기 맨날 갈등시키지. 여러분, 솔로몬 말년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그 왜 그런 일이 생기냐? 그런 아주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풍파 속에 있어도 불순종하면 힘든 거예요. 불순종하면 힘듭니다. 근데 순종하면 아무리 악한 상황에서도 다윗 보시면 점점 든든해지거든요. 여기 이사야 사십팔 장 한번 보시죠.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슬프다. 내가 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만일 들었다면 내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내 의가 바닷물결 같았을 것이며 내 자손이 모래, 모래 같았겠고 내 몸의 소생이 모래 알갱이 같아서 그 이름이 내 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니, 말만 잘 들으면 평강의 강같이 의의 바닷물결처럼 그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늘 불순종하니까 뭐냐면 신앙이 흔들흔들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태도를 보일 때 뭐냐면 그때 당시에는 좀 억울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그걸 견고하게 만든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사카 교회에 가서 가장 중요한 모습은 순종을 어떻게 할지 가르쳐주는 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든든해집니다. 또 교회를 견고케 하는데, 개인 신앙을 견고케 하는데 중요한 게 이겁니다. 베드로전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clears throat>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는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여러분, 고난은 다 싫어합니다. 여러분, 송파교회에 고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각 개인에게 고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이고, 고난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런데 오사카 중부교회 같은 경우는 되게 연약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삶이 고난 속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고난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고난을 대처, 고난을 맞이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학교 가면 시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학생이 학교 들어갔는데 시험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공부를 안 하지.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애 실력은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늘 시험을 생각하고 있는 아이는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자기 실력을 자꾸 향상시키잖아요. 그래서 실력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인생 가운데 고난이 없으면 좋을까요? 망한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셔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진짜 눈물 흘릴 만한 많은 고난이 있는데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고난을 통해서 고난이 없는 것보다 많은 사람이 구원받을 것 같으면 어떻게, 어떻게 할 거예요? 고난이 없는 것보다 신앙이 더 든든해진다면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허락하신데, 고난을 허락하셨을 때는 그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하신 분이 그것을 허락할 때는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는 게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고난을 묵묵히 견디고 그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자기를 위해서 얼마나 유익한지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은 고난을 당할 때 불평불만으로 일관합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맨날 왜 나한테 힘들게 해? 그런데 지나보면요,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실질적으로 연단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나같이 말 못하는 사람이 상담을 통해서 어쨌든 복음이 전해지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그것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사카 중부교회나 이런 데 가서 같이 고난을 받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같이 연단을 받는 사람으로서 그 마음을 이해해주고 또 그 고난을 그 신앙으로 통과할 수 있는 그 경험으로 같이 교제해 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이게 그래야 신앙이 이 든든해져요. 여러분, 고난받고 있을 때 교제를 통해서 그리고 신앙을 통해서 그거 이겨내려고 하십니까? 피해서 이기려고 하십니까? 피하면요. 자, 보세요. 총알 피하다가 대포 맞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이상하게 고난이 그래요. 잠시 피했는데 보면 더 큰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게 있어요. 고난은 통과하는 게 목적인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금보다 귀한 그 신앙이 형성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때 견고해집니다. 그리고 어떤 고난을 만나도 이제 무섭지 않아요. 왜냐하면 믿음으로 통과할 수 있다는 게 마음에 확실히 깨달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